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의 5 경매에 의한 임차권 소멸. 만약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면 내 계약은 어떻게 될까요? 원래는 계약이 사라지는 게 원칙입니다. 하지만 딱 한 가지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. 경매 절차에서 보증금을 완전히 돌려받지 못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새로운 집주인에게 자신의 임대차 계약을 계속 주장할 수 있습니다.
여기서 대항력에 관한 내용은 이전 동영상을 참조하세요.
즉, 새로운 집주인은 기존의 임대차 기간 지속과 보증금 반환 의무를 그대로 승계해야 합니다. 대항력을 갖춘 상태에서 내 보증금을 전부 돌려받지 못했다면 내 계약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새로운 집주인이 나타나도 남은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계약이 유효하다고 주장할 수 있어요. 대항력은 경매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최후의 방패입니다. 감사합니다.